이분은 우리 측근입니다. 우리를 가장 잘 알고.
아이, K네.
아, 이걸 왜 말하세요?
들으면 다 알아.
나는 전화 안 해봐서 그건 몰라요, 요즘에.
아, K가 감 있어요. 너희들보다 감 있어.
맞지, 맞지.
그건 맞지.
예?
보고인도 안 받네.
이보다 감이, 얘보다 감이 있을까 안 받아주네.
여보세요.
참나.
여보세요, 베프.
베프야.
베프야, 자고 있었나?
여보세요.
영상 찍어줬어야 되는데 잠들었다, 미안.
아, 방송 중이다, 베프야. 아, 괜찮고, 뭐야, 내가 한 가지 부탁을 해도 될까?
부탁해야 된다.
내가 이제 군대를 가잖아. 지금 우리 비글즈에서 지금 다 모였어. 근데 이제 여기 사람들이 내가 군대를 갈 때 이제 수장이 없어지잖아.
그치.
그 임시 수장을 네가 맡아줬으면 하던데?
아, 진짜?
어.
근데 비글즈라고 다들 부르긴 하는데 나는 비글즈를 뭐라고 생각하냐면 철구와 아이들이라고 생각하거든?
어. 철구와 아이들.
이 정도면 높게 평가했네, 아이들.
철구와 따까리.
근데 뭐 네가 군대 가는데 비글즈가 필요가 있나?
아, 그러니까 멤버들이 좀 이제 너무 부실하다. 그래서 싫다. 나는 수장 안 맡겠다. 이런 말이네.
수장 안 맞겠다 하는 건 내 주제에 어떻게 맞다. 세야도 방송 너무 잘하고 기훈이도 방송 요즘 너무 잘하고 용느형도 너무 이사 잘하는데.
<laughs>
어, 그래, 알겠어.
아, 이사 잘한다.
네 마음 잘 알았다, 케이야. 너무 고맙고, 디비자, 베프야.
그래, 화이팅!
어. 아이고야, 이 멤버 씩씩한 거 보세요.
아,
누가 맡아줄 건데. 아니, 솔직히 나니까 이끌고 온 거지.
맞고 싶어하는 사람 많죠, 제가 보기에는.
솔직히 케이 전화 했을
예.
나 누구야?
때
아, 전화해봐, 전화해봐.
아, 휴대폰이 꺼졌네요. 아.
아.
람보르기니 운전 한번 해보나 했는데,
자, 그러면 이분 가도록 할게요. 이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거 들어서 몰라. 요즘 전화를 안 하니까.
근데 지코 형이 오늘 신선할 수도 있어.
웃길 수 있.
진짜 왜냐면 신선해, 지코 형님이 이끄는.
아니, 재밌기는 존나 재밌지. 근데 이제 수명이 짧아요, 수명이.
맞지?
숨이면
남현중님 100개 안기모티.
자, 그러면 알겠습니다. 광우 한번 연락해 볼게요.
누구요? 누구?
광우?
박광우.
아, 지코 형이요?
번호 아는 사람.
나 아는데 휴대폰을 꺼졌어요, 지금.
나도 꺼졌어.
근데 내가 볼 때 만약에 지코 형이 하시잖아? <laughs> 그냥 딱 포지션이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연보, 연보, 노도, 영민인데?
아니지.
<laughs> 그럼 뭐 나는 달라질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느낌이?
오케이, 그러면 이분 갑니다.
안 합니다.
누구야?
김봉준. <laughs> 봐봐! 멤버가 칙칙해! 내가 여러분 대단합니다!
아니, 다 친하셔서 그렇지. 좀 모르는 사람 전화해봐요.
아,
아, 모르는 사람 누구 있는데요?
좀 누구 있지? 요새 애다 하잖아? 아니, 좀 김성태 형이라든지 그런 형들 전화해봐요.
근데,
아니, 봐봐. 나니까 바로 손절하잖아, 얘들아. 솔직히 이 멤버로 웃음 주기 힘들어.
야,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시겠죠?
야, 진짜 어디 가서 우리 합방하면 욕은 안 먹어.
와.
맞아.
진짜 1인분을 해, 어디 가서.
아니, 너네들 지금 괜히 다 안 한다 그러는 겁니까?
저희 아프리카 지금 다 몇 년 연속 수상하고 이런 사람들입니다, 저희.
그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네가 조져놓은 거를 지금 살리라 그러니까 화타가 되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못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내가 보기에는 전화 사람 다 그릇이 작아.
아, 네가 전화해보라니까, 그러니까.
포지 그랬어요! 못합니다!
아, 누구 전화해들어 말해보세요.
없어.
아니, 그분 한번 전화해 주십시오.
누구?
감스트 형님.
어, 오.
어.
아, 어, 아, 어.
우리도 씨발 MBC로 한번 가는 거예요!
공중파?
스트는 제가 전화하기가 좀.
아, 그건 맞죠.
어.
예.
급이 다르니까.
아.
<laughs>
아, 그 스트가 이럴 수도 있겠다. 난 그런 사람 몰라. <laughs>
아.
아, 이 새끼.
아.
훅 들어오네.
아이, 아이, 그래도 같은 MBC잖아, 스트랑.
예. 예. 뭐요?
넌 뉴스.
아니, 전화하지 마십시오.
<laughs>
괜히 뉴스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안 돼요.
아,
예.
와, 근데 진짜 생각보다 나는 되게 전화할 때 많을 줄 알았는데 없구나.
없죠.
수장을 맡을 사람은 어느 정도 시청자도 있어야 되고, 리더십도 있어야 되고, 어디 보면 나이도 어느 정도 있어야 돼.
예. 맞아.
왜냐하면 어린애가 막, 그래.
맞아. 연륜이 좀 있어야 돼.
어,
랜딩? 아, 랜딩은 무조건 아니, 그 새끼는. 아니, 걔는 여러분들 지금 가릴 거 없어요.
랜딩 형은 청라도 게스트로 한번 나오기로 했어요.
어, 그치.
어.
아니, 물어보진 않았네.
아이, 나오시겠지.
나오시겠죠, 근데?
어.
오케이. 리더십 있는 사람으로 가도록 할게요.
예.
이분도 한 분야의 리더입니다.
오,
오.
오,
누구야?
현보.
영호 형 아니야?
어, 이영호?
보성이 아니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데빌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BJ 외질씨.
네네네.
저희가 이제 비글즈가 모였는데요.
네네.
혹시 제가 군대를 가가지고, 혹시 한번 이제 임시수장으로 이제 외질씨가 좀 돌아와주시면 안 될까요?
네네. 아, 바로 제가 하겠습니다.
어? 예?
아니, 컨텐츠 벌써 다 짰습니다. 근데 이제 대신 제가 수장을 하는, 닥쳐, 여보세요?
그 폭형 아니야, 방금?
예, 말씀하세요.
아, 빨리 내 말 들어봐. 내가 수장을 하는 대신, 컨텐츠 비용만 대주시면 제가 바로 수장합니다.
아, 꺼져, 이 개김신년아. 아니, 콘텐츠 비용. 봐봐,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겠지? 너네들을 데려가려면 콘텐츠 비용이 필요해.
돈 오늘 못 썼어요?
예?
죄송한데 오늘 음료수랑 담배 제가 샀는데요?
오늘 뭐 올까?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얘들아. 누구 있는데 너네들을 끌어줄 사람이.
아니, 비글즈 컨텐츠 해가지고 혼자 낸 적 있어요? 다 뿜빠이 하셨잖아요.
그치, 다 뿜빠이지.
아니, 근데, 아무튼, 아니, 스트 전화사로 스타브 전화만 인정해준다.
번호 없어.
형님 아시죠?
아이, 안 친해요.
나 뿜빠이 했어.
링코아냐님 백기 안기모
와, 근데 외질이 되면은 난 무슨 얘네 집 집사도 아니고 무슨 씨.
외질로, 외질 콜!
왜 사람 뭐라 하는데요?
외질로 가라는데요?
아, 그러면 외질로 하되 한 번 정도 테스트 해봐.
기뉴다가.
그냥 하는 건 해봐야. 왜냐면 이거 진짜 수장 잘못 뽑아놓으면은 우리가 더 스트레스 받는 게 외질 뭐 바지 수장 자리지 진짜 세아가 옆에서 더 힘들 수도 있고 너가 더 힘들 수도 있고 내가 더 힘들 수도 있어.
자, 알겠습니다! 박강호, 방송 중입니까? 박강호, 전화번호.
없어.
야, 전화번호 줘봐.
폰 꺼졌어.
아, 나 코코리, 아니, 흉님 여기 없어요? 칼핀?
아, 진짜 컨텐츠 하는데 이렇게 막 진짜 혼합하고 그 더러운 새끼. 아, 진짜 기분이 안 돼 있는 친구야.
이거 보는 사람 없나?
아, 여기 있다. 번호 있다.
맞아?
무료 통화간다. 보통. 카톡만 있네.
어,
전화번호 없어가지고.
조용히 하세요. 근데 지코현이면 어떻게 보면 꿀잼을 줄 수 있어요. 왜냐면 신선해.
맞아. 아, 지코 형은 인정이지, 솔직히.
그치, 뭐 보라의
어,
연륜 있고,
아버지긴 하지. 약간 눈치채고 안 받으시는 거 아니야?
술 처먹고 있나? 왜 이러지? 원래 지금
둘 중에 술 처먹고 있거나, 숙취로 신음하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
자는 시간은 아니야, BJ들이.
그냥 끊어.
그래, 그거.
아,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이 형은 기러기 아빠라 전화 잘 못 받아.
예.
진짜 바빠, 이 형.
아,
연보도 지금, 연보? 아니, 근데 연보가 만약 수장으로 와. 재밌게 했어?
아이, 근데 영구 형은 한번 말아 먹었잖아.
그래. 걔가 리더십은 아니야. 나처럼 얘들한테 쓴소리 해줄 사람이
맞지.
맞아, 맞아.
필요해.
연보는 스트라이커지 감독은 아니야.
그래. 이 새끼 왜 전화 안 받아, 연보도. 받아. 어,
보사이도 근데 군대 가잖아.
맞네.
아, 맞네.
안 돼. 이 새끼는 군대 가네.
맞네. 연보는 군대 가네.
채팅창 뭐로 오는 거야?
지금,
남수?
어, 남순이 해봐.
남순, 오케이.
차라리 족구보다 남순이가 낫겠다.
응, 남순 오케이.
거기는 준비성은 거의 뭐.
아, 돼 있으니까.
맞지, 준비만 딱 해주면.
야, 봐봐. 그래,
근데 한 가지
아,
좋아.
아쉬운 게 뭔지 알아?
뭡니까?
남순이 되잖아?
예.
우리가 이제 서울로 이사 가야 돼.
아,
남순이 좋아. 왜냐면 내가 인정하는 어떻게 보면 준비성, 기획력은 남순이가 최고야, 아프리카에서. 판은 제대로 깔을 수 있지.
맞아.
파는.
그렇죠.
근데 하지만 남순이가 너네들을 끌고 가겠냐고요.
우리가,
근데 사실 저희는 판만 깔아주면 잘 놀 수 있습니다.
어,
아, 재미없어. 너네들이 지금 착각하는 게 뭔지 알아?
너네는 더럽게 아니, 더럽게 다 그래, 개. 아니, 진짜 더럽게 재미없다니까, 너네?
유투 씨발로마. 유투.
야, 막말로 비글즈 할 때 내가 다 캐리했지, 니네들이 캐리한 적이 있어? 아, 말해봐. 아, 솔직히 말해봐. 네가 캐리한 적 있어?
형님 그 캐리한 거 그거 인정.
아니,
아, 말해봐, 말해봐.
목토 인정.
솔직히 말하면 너 침 흘리는 거 말고 할 줄 아는 거 뭐 있는데?
목토 말고 할 줄 아는 거 뭐 있어요?
어? 뭐, 에?
이 씨발 말을 줄 아는 거 뭐 잘해?
에? 뭐 이것만 하고.
아, 이 새끼들이 100만 구독자 무시하나.
어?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럼 100만 구독자를 침 흘려서 찍었다, 이 말입니까?
어, 솔직히,
엽기에서로 찍었지.
지금 막
맞잖아. 그 약간 그런 광대로 찍은 거잖아.
맞지.
꼬부기로 찍었지, 꼬부기.
어.
아, 전화해보, 아, 전화 왔네, 이 새끼. 아, 여보세요? 아, 남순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구씨.
저 한 가지만 물어봐도 되나요?
네, 두 가지 물어보셔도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비글즈랑 합방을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제 이 멤버들이 이제 내가 군대를, 아, 시끄러워.
예.
여보세요. 군대를 갈 때 이제 수장 자리가 비니까 그 1년 6개월, 아니, 1년, 정확히 1년 7개월 임시 수장을 이제 말을 하다가 누가 했으면 좋겠나 말을 하다가 남순이 너 얘기가 나왔거든요.
네. 네. 네네네. 너무 영광이네요. 근데 일단 말이라도 나온 게?
예. 당신 혹시 생각 있나요?
없죠, 이 병신 새끼야.
그렇죠.
아, 네.
병신 새끼들이야.
아, 네. 아, 나 이 새끼 밑으로 안 들어가.
예?
아, 이 새끼 밑으로 안 들어가.
저기, 바로 끊었네.
안 돼. 남순이 밑으로 가느니 차라리 세야가 하는 게 낫지.
외질 기억 기억 기억.
아, 맞다, 맞다.
봐봐.
솔직히 세야도 빡종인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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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세야가 하는 게 낫지.
아니, 아까 남순이 괜찮다면서요.
아니.
남순이 괜찮지?
아, 별로, 별로.
남순이가 할 거면 세야가 하지.
아이, 뭔 소리야.
아, 봐봐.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어?
그건 맞다. 그건 맞아.
맞지, 맞지.
아니, 남순이도 이렇게 생각을 한다니까, 얘들아.
야, 범프 형 가라는데 범프 형 밑으로 가면 우리 하루 왼종일 컨텐츠로 치킨 배달만 해야 돼.
어? 그래서 오토바이 샀어요?
이 새끼가.
아니, 봐봐. 지금 누구 있어? 또 말해봐, 또 말해봐. 다시 누구, 누구, 누구. 지금 너네는 쪽팔리는 줄 알아야 돼. 만약 여러분들 인정?
외질 기억 기억 기억.
왜요?
아니, 또 다르게 우리가 좀 컸기 때문에.
아니, 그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그거 아니, 너네들은 끌고 갈 수도 없고, 그냥 너네들은 이용할 가치도 없다는 뜻이야.
맞아! 맞아!
나쁘게 말해서.
안 되겠다. 나 마음 정했다.
어? 뭐요?
뭐?
내가 시청자 다 이겨야겠다.
뭐, 어떻게, 뭐 힘으로?
철구 형 이제 철구 형 빼고 다.
네가.
예, 솔직히 이제 철구 형 방금 전화한 사람들 다 비빌 수 있습니다.
오, 맞다!
맞죠?
새끼야.
<laughs> 아, 믿음이 없어, 이렇게.
아니, 또, 아, 말해봐. 너네 말해봐. 보개명은 안 되고요. 예, 저랑 이제, 약간, 나랑 클래스가 비슷하잖아. 안 돼. 클래스가 비슷한 사람은 안 되고, 예, 비빌 수 있는 사람으로, 예.
누구 나오냐?
로이조?
아톰님 100개 안기모티.
아, 나는, <laughs> 맞다, 너.
아, 누구, 뭐? 아, 누구? 어?
외질 꿈이다.
지코 형 아니야, 혹시?
누군데요?
아까 네가 보통 걸었잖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승민의 폰 아닌가, 얘?
예?
아이, 잘못 들었네.
승민이 폰 아닌가, 얘?
씨발놈아 뒤진다, 개자스가. 뒤진다, 이?
예, 이제.
개새끼가 나이도 있는 새끼가 장난전화 하고 있어.
뭐야, 와, 뭐야.
자, 빨리! 봐, 없어! 외질로 가자. 아, 누가 아니, 없잖아, 지금! 너네, 말해봐. 너 비글즈 하고 싶어? 일단 말해, 빨리 말해.
어, 어.
하고 싶어?
네네네.
하고 싶어? 외질로 가자. 예? 아니, 거폭 전화해봐!
아이씨, 거기 가면은 하루 왼종일 유도만 해야 돼, 이씨.
그 폭격을. 저희 뭐, 거실 들어가요?
아, 근데 오케이. 나는 외질 한 표. 아니야, 난 외질이.
아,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자. 솔직히 말해서, 그래. 다 이제 비글즈 하고 싶은 마음이지.
예, 예.
이렇게. 내가 솔직히 군대를 얼마 안 남았고, 분명히 비글즈를 계속 내가 군대 전역할 때까지 이끌려면, 한 명 임시수장이 필요하긴 해.
예, 예. 예.
맞지? 맞지?
예.
맞아, 맞아.
외지 한 명 일단 있어. 한 명 해가지고, 날 잡아가지고 두 명 다 외지가 이끄는 비글즈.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이끄는 비글즈
예.
뭐가 더 재밌나?
해가지고 임시 수장을 정해.
오케이, 오케이.
어때?
오케이,
좋아, 좋아.
한 명 누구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말해봐. 전해보게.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은 있을란가?
어때? 말해봐. 누구, 누구? 아니, 없잖아, 지금. 지금 막, 윤여름?
어?
어?
난 콜.
왜?
수장은 아니야.
아, 윤여름 씨 하면은 다음 주에 다 같이 레깅스 입고 바다 가면 되겠네. 왜 운동해, 거기 가서.
저는 근데 그런 거 좋아해요.
아니, 뭐, 악어랑 전화, 악어한테 전화해보세요, 그러면.
폰이 지금 꺼졌어.
아니, 부찬 핑계는 대지
지금 한번 해보세요.
아, 진짜로.
마시고. 그렇게 친하다면서 번호 안 외워요?
아, 번호를 어떻게, 너, 그러면, 니는 너네 어머님 전화번호는 아니?
예.
해보세요.
청솔사랑님 109개 안기모띠.
저는 누구야?
창현 왜 빼냐 창현이 딱이다.
디코인가?
예. 자.
해보세요.
예?
야, 그럼 이렇게 해. 외질 한 명 정하고, 솔직히 네가 수장이니까 우리 그래도 여태까지 봐온 정이 있으니까, 그날까지 몰래 온 손님으로 네가 한 명 어떻게든 섭외해.
아니, 그거는 나,
아, 그 정도는 네가 해줘야지. 네가 수장인데.
아니, 그 자리를 누가,
막말로 네가 우리 보험이라며 2년 동안 있어야 네가 2년 후에 복귀했을 때 막말로다가 네 왔을 때 박수라도 쳐주면서 꽃다발 해주지.
아니면,
네가 몰래 온 손님으로 한 명 섭외해.
아, 그거는 내가 시험 테스트 하는 거잖아요. 사람들 간 본다 이지랄 또 할 텐데.
아, 그래, 한번 간 볼게요.
그러니까 네가 수장이니까 감싸줘.
막말로 뭐, 악어급 안 들으면 노잼 노잼 그러면서 물타기 할 거잖아요.
근데 나올 사람이 있겠나 싶다. 부담스러워가지고.
아, 그게 아니라 너네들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예요.
부담스럽긴 하지.
야, 우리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안 나온다니까요.
야.
그릇이 워낙 다 크니까.
그렇지.
그러면, 아니, 일단 그 지혜로 하루 해봅시다. 뭐라고?
그러니까 지혜 한 명 하고 네가 한 명 섭외해가지고 우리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 사람이랑 케미 한번 맞춰본다고. 뭐 또 오늘 왜 이렇게 눈빛을 많이 보내냐 부담스럽게.
뭐요?
씨.
도와달라고, 씨. 뭐야.
뭐야 이거.
끝났어.
누구?
뭐야.
한 명 끝났습니다.
누군데요?
누구요?
레전드 나왔습니다.
네, 누구요?
떠올랐어 떠올랐어.
누구요?
끝났어, 얘들아.
이거 비밀입니까?
끝났어. 끝났습니다.
누구요?
끝났어.
예.
예?
누군데요?
컨텐츠 끝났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제.
아니.
일단 끝내고 생각해보자, 이거 같은데, 지금.
이거 끝났다고?
끝났어. 아, 끝났어. 레전드 나왔다.
누구요?
한 명 딱 정해졌습니다.
저 누구냐고요?
아니, 레전드, 신레전드.
누구?
나왔어요. 끝났습니다. 제가 마시죠.
네.
기대하십시오.
네.
아.
오케이. 그날 보자. 오케이.
아니, 끝났어. 아니, 기뉴다는 항엔터를 하고 있잖아.
아예 엔터 수장에다 섞으면 안 되지.
그래. 왜냐하면 여기다 올인 때려박을 수 있는 수장을 구해야. 아니, 그 눈빛이 뭐 수장을 하고 싶다는 약간 눈빛인데요?
아, 저는 아니에요. 저는 부담스러워서 안 돼요.
예?
전 부담스럽습니다.
자기 주제를 아시네요.
기훈이.
지 주제를 제대로 아시네요.
예?
예.
기훈이는.
에이씨.
너 옛날에
진짜 사서 욕 처먹는 짓이죠.
뭐 철구 잡아먹겠네, 뭐네 하면서 막 장난 아니었잖아, 옛날에. 최악의 세대 때.
과거는 얘기 저는 과거를 입고 삽니다, 항상.
그러면 잠시만 얘들아. 아니 얘들아, 봉준이는 안 한대. 왜냐면 지금 무엔터도 해체를 했고, 어? 봉준이는 안 한대. 그래, 봉준이 좋아? 아, 말해봐. 좋아?
네.
좋아?
네.
좋아?
네?
꺼져, 그럼 봉쪽으로. 개새끼들 아니야, 이것들. 어? 이 새끼들이 씨발 누구를 호구로 하나, 진짜 꺼져.
나 나가오라 하더라.
예?
5시 내국밥, 예, 새벽 5시에 봬요.
아, 저는 인천의 국밥집 최재형입니다.
기다려. 4만짜리 2,000명 남았어. 와.
아, 예, 알겠습니다.
4만짜리 찍어야 돼. 빨리 와.
알겠습니다.
방제 받고 그가 왔다.
그가 왔다 가자. 자, 4만짜리. <laughs> 자, 여러분, 그가 왔습니다.
<laughs> 그가 온다. 새로운 비글즈 수장이 온다고 써.
자,
새로운 비글즈 수장 온다. 새로운 비글즈 수장.
그가 온다,
새로운 비글즈 수장 온다. 쪽지도 하나 보내. 비글즈 수장 새로 온다고.
아, 진짜 왔어, 그가. 아, 진짜 왔습니다.
나 전화 온 거 봤죠, 형들? 나 전화 와가지고 나 데리러 나가는 거.
자, 그가 왔습니다. 자, 그가 왔습니다. 앉아보세요. 그가 왔습니다. 자, 그가 왔습니다. 자, 빨리, 일단 다 무릎 꿇어봐. 자, 네. 다 무릎 꿇고 있어. 2,000번 잔다, 빨리. 자.
넌 왜 안 꿇어?
예?
넌.
아, 나는 안 꿇어야 재미지. 자.
와, 이 새끼 보트를.
아이, 더러우니까.
그가 왔습니다. 1,500명 남았다. 자, 그가 왔습니다. 왔어? 잠시만 기다려봐. 나 그 무릎 꿇고 있어. 형, 잠시만.
어?
저 맞지?
어? 뭐야?
대박.
언제 됐어?
아, 진짜 왔다니까.
미쳤노.
아, 여러분들 구라가 아니에요. 자, 일단은 이분을 데려올 줄 몰랐죠.
오, 나 깜짝 놀랐어.
와, 대박. 언제 몇 대?
형, 잠시만. 자, 멤버들 몰래 제가
와, 이건 인정.
와.
섭외를 했습니다.
나 오늘 솔직히 그냥 비글즈 해체쇼인 줄 알았는데.
오, 나도.
와, 개씨.
아이, 씨발, 진짜 내가 무슨 그런 감 없는
오,
와, 간봐라.
새끼인 줄 아나.
오.
130만, 130만.
예.
아, 근데 오늘부터 저분이 그럼 수장이야? 그냥 정해진 거야? 외질은 트릭이야?
자,
저번에 왜 저래 마땅히 한다는 이 말 아니에요?
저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로?
그냥
아, 이게 테스트 없이?
자,
우리랑 안 맞으면 어떡하냐?
맞추면 되지 뭐, 씨.
4만 명이야? 4만 때 공개할 거야?
이제, 잠시만.
4만 안 되면 담기는 힘든 그릇이긴 하지, 저분은. 근데 앞으로 저분이 만약에 수장되면 저분 컨텐츠를 우리가 해야 돼. 저분이 우리 걸 해주는 거야? 우리가 저분 걸 따라가야 되나?
짜시지 않을까?
몇 명인데?
4만 넘었어.
아, 갈게.
이 새끼야.
아, 수고했어.
자,
네 군대 영장 왔다, 이 새끼야.
갈게, 철구야.
예, 고마워요.
수고. 아, 너 오늘 미스터리 한다며.
오늘 미스터리 합니까?
예. 아니, 밥이라도 먹자, 우리. 그래도.
어?
왔는데.
그래, 씨.
그럼 우리 나가 있을게.
아, 잠시만, 일로 와보자. 이렇게 끝내기 좀 시청자를 너무 농락하는 것 같고.
<laughs>
자, <laughs>
아니, 나 구라에 그거 써야지, 옛날처럼.
가오가 있다 아닙니까, 여러분. 4만다리를 찍어야죠. 자, 일로 와보세요. 자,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아, 그만하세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서 있을란다, 그냥.
자, 근데 왜 계속 늘어나지? 나이다!
아!
<laughs> 예, 자.
새로운 수장 제대로 먹히는데, 이거?
아, 표정 뭐예요?
뭐야? 아?
표정 뭔데요?
아직도 이렇게 시청자 찍는 거 한심해서요.
죄송한데, 이런 짓 안 하고 37,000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예.
그만하세요.
아, 뭐, 철구밖에 할 수 없는 거긴 한데,
<laughs>
아, 그건 맞지.
예.
자, 이렇게 합시다, 여러분들. 이게 먹히네.
뭐? 뭔데?
뭐.
오케이. 뭘 좀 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하자, 얘들아. 아까 말했던 거 이렇게 할게요. 외질 한 명, 임시수장. 군대 갔을 때 외질 한 명, 내가 한 명 데려올게요. 내 감으로.
오.
그래서 한 명씩 한 명씩 외질이 이끄는 비글즈 한번 컨텐츠. 그 다음에 그분이 이끄는 비글즈 컨텐츠 한번 해가지고 사람들의 민심에 따라서 임시수장이 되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좋다.
어떻나요?
그럼 그분이 짜오는 거지, 우리가 돕는 거 아니지? 뭐, 우리가 막 컨텐츠 주고 이런 거 아니지?
그러니까 그분이 컨텐츠를 짜고 이제 여러분들은 따라와야죠.
아, 좋아요, 좋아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감을 보세요. 내가 미쳤다고 뭐 이왕 이런 사람 데려오겠습니까? 저도 감이 있습니다. 바로
근데 이게 진짜 어려운 거야. 왜냐면은 컨텐츠가 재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멤버들 성향을 파악해서 캐릭터를 진짜로.
맞아, 맞아. 이거는 힘들거든.
우리 데리고 뭐 막말로 배그하면 실망하잖아. <laughs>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래도 비글즈 모였으니까 우리 약속 한 개 하고 갑시다.
예.
뭐야.
이번 주에 비글즈 컨텐츠를 한 개 합시다.
이번 주, 오늘 토요일이라서 일요일로
그거 하신다면서요, 수장.
수장도 한 개 하고, 왜냐면 한 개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이번 주에 여름이니까 이렇게 합시다.
나가는데요? 오늘 일요일. 아, 오늘 일요일? 예.
풀 파티 한번 갑시다.
오.
야, 이 새끼 감 미쳤는데?
자, 비글즈 풀 파티. 한 명씩 역김 다 데리고 오는 걸로.
야,
그분 데려와 주시면 안 됩니까?
예, 누구요?
컨텐츠 괴물이다.
여름이니까 윤여름.
이 새끼도 감 또라이그네.
바로 생각했죠. 예, 바로 생각했죠.
와, 이래서 비글즈 비글즈 하네. 와.
어때, 얘들아? 한 명씩 역캠 데려오는 걸로 해가지고 풀 파티 가자. 비키니 입히고.
오케이, 됐다. 4대4.
인정?
오케이. 비키니 못 입으면 탈락.
어, 비키니 무조건 입어야지.
아, 그럼 물어봐야 되네.
어, 당연한 거 아니야, 풀파티인데?
아, 당연하지.
비키니 입어주실 수 있나요?
풀파티인데, 풀파티. 그래서 그런 것도 DJ 제가 섭외할게, DJ.
예.
아, DJ 제가 할게요.
하실 수 있습니까?
예, DJ 저 잘합니다. 저
아, 또 지랄하지
아, 네가
배웠습니다.
마세요.
어, DJ 갈게요.
디자인 한다고?
제가 DJ 할 테니까, 오케이, 콜! 오케이, 그렇게 하시라. 자, 꺼져주세요.
가자.
제가 잠시 5분만 대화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기다리세요.
예.
예.
수고하세요, 형님들. 예.
아, 선생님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꺼지세요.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뭐, 저 담배 한 대만 주시면 안 됩니까?
응, 없어.
담배 한 대만.
아까 담배 세 갑 사왔는데 다 어디 놔두셨나요?
아, 미스터리 할 거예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저 담배 한 개만 주고, 예, 라이터도.
아, 예.
아.
아, 콜라.
자, 얘들아, 내가 감이 있게끔 좀 하도록 할게요. 이거 괜찮겠지? 왜냐면 외질이 약간 비글즈 입으면 재밌을 것 같아. 신선할 것 같아요. 담배 한 대만 피도록 할게요. 예? 신선할 것 같지 않아요, 얘들아? 어?